오늘은 옐로우 스프링 하나로 끝내는 미니볼 시퀀스를 준비해봤어요. 이 운동은 이두 운동을 하면서 동시에 복압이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며 진행하는 게 포인트예요. 골반이 전방경사이신 분들은 이 동작을 했을 때 허리를 꺾이게 하실 수 있어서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답니다. 동작 자체는 팔과 다리의 협응력을 기를 수 있는 동작으로 구성해 보았어요. 어깨 근육까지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니볼이 있는 상태로 스트레칭은 너무 시원합니다. 티저는 팔꿈치를 구부리지 않는다는 것을 강조하셔야 성공할 수 있어요. 플랫 백은 상부 승모근이 긴장되지 않는 상태로 진행해 주셔야 돼요. 이어서 삼두를 써볼 거예요. 미니볼에 가슴을 붙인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서 견관절이 아닌 주관절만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등 근육을 활성화하기 위해 익스텐션과 로테이션을 진행했어요. Horseback은 바렐에서 주로 하는 동작이지만 리포머에서도 할 수 있는데 바렐보다도 훨씬 어렵답니다. 이 동작을 할 때에는 허리가 꺾이지 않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돼요. 허리가 꺾이시는 분들은 옆에서 복부 쪽을 서포트해 드리면서 복압이 떨어지지 않는지 체크해 주시면 좋습니다.
엉덩이 자극이 어느 정도 올라왔으면 조금 어려운 동작을 해볼 건데요. 꼭 중급 이상의 분들께만 동작을 지도해 주세요. 이 동작을 해보시면 생각보다 되게 어렵습니다. 그룹 수업에서 진행하기보다는 개인 레슨 때만 해보시면 엉덩이 근육이 정말 많이 사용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어서 미니볼을 사용한 옆구리 운동을 실시해 보아요. 보이진 않지만 오른팔은 박스를 지지해서 넘어지지 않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다리가 처지지 않으려는 힘과 두 발을 붙이려는 힘을 계속해서 사용해 주세요. 스완 동작을 하기 전 한 팔로 삼각근과 삼두에 자극을 줄 거예요. 스완 동작을 할 때에는 반드시 겨드랑이를 끌어내리는 힘을 같이 사용해 주세요. 박스 밑으로 살짝 내려와서 hip up 운동까지 해주면 마무리됩니다. 반대쪽 옆구리도 잊지 말고 진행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